안녕하세요. 연예인 코칭 연구소의 전영순 코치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은 제가 아, 이상민 어, 예능인의 소개팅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지난주 일요일 날 나온 미우새 예, 스토리입니다. 어, 방송인 이상민이 궁상민이라는 별명을 얻으면서 육십구억의 채무를 십칠 년 동안 갚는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라든가 노력하는 모습이 쭉 미우새에 나왔었는데요. 이번 방송에서는 어, 미스코리아 출신의 김보라라는 아주 예쁜, 어, 서른아홉 살 된, 어, 아가씨가 소개팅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둘이 대화를 하는데 처음에는 서로 뭐, 어, 상식적인 선에서 엠비티아이는 뭐냐 그런 질문으로 이십 세기 질문이다, 지루하다, 예, 그런, 어, 악평을 받으면서 스튜디오에 있는, 어, 예, 그 엄마들하고 그 다음에, 어, 사회를 보고 있는 신동엽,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네, 그 서장훈 등 굉장히 염려를 하게 했었는데요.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식사를 하고 와인을 마시면서 대화를 하다가 네, 어, 서로 밥을 먹고, 어, 퀴즈를 하게 돼요. 그래갖고 동시에 이야기를 해서 서로 맞추자 하는 게임이었는데 여름과 겨울 하면서 동시에 여름 이렇게 대답을 했고요. 또 찌-, 에, 찌개 종류를 얘기를 하면서 김치찌개와 된장찌개를 놓고 얘기를 했는데 동시에 김치찌개 했어요. 그 다음에 그녀가 좋아하는 정경호 배우와 이상민 예능인의 이름을 놓고 말을 했는데 그녀는 재치있게 이상민 <laughs> 이렇게 해서, 어, 정말, 어, 예쁨을 받으면서 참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상민 씨도 네, 참 아름다우십니다 하면서, 어, 본인은 여기에 나와서 한번 실패한 경험이 있어서 또 실패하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을 갖고 나왔다고 했는데, 거기에 예, 그녀는 어, 당신 너무 멋있고 지금까지 잘 살아왔다. 그러니까 어, 그 당신의 존재에 대한 원래 모습을 억누르고 행동하는 건 안타깝다. 이렇게 예, 존재에 대한 애정을 갖고 예, 진심으로 예, 이상민을 예, 따뜻하게 품어주는 대화를 했죠. 그렇게 해서 그걸 제가 어, 소통에 대한 원리로 풀어보면 네, 공감하고 지지하는 부분에서도 얘기를 참 잘했고요. 그 다음에 서로의 공감대인 예, 음식이라든가 또 계절이라든가 또 사람에 대한 얘기를 나누면서 네, 그 소개팅에서의 서로에 대한 상식이나 지식이나 이런 걸 쌓아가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 다음에 헤어지면서 이상민 씨가 선물을 줘요. 그 선물에는 어, 소금도 준비했고 같이 먹었던 예, 와인, 남은 와인도 싸주고, 그래서 두 가지의 선물을 챙겨주니까 어, 그 소개팅의 그녀는 오빠 고마워요 하면서 아주 애교스럽게 인사를 하면서 어, 집까지 바래다주고 헤어지죠. 그래서 뭔가 훈풍이 돌 것 같은 그런 좋은 느낌이었고, 스튜디오에 있었던 서장훈 씨 같은 경우도 오빠도요? 와, 상민이가 사랑에 빠질 것 같은데? 이렇게 아주 네, 호의를 가지고 네, 방송을 지켜봤어요. 그래서 이상민이 어, 오늘 처음 만난 그녀에게 사후 칠십 년까지 저작권이 재산의 가치가 있다라는 걸 진솔하게 오픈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미웃의 어머니들도 두 사람이 정말 잘 되기를 어, 바라는 방송이었죠. 전영순 어, 코치의 비즈니스 팁을 심리학적인, 뇌과학적인 측면에서 도와드리면 두 남녀는 어떻게 하면 사랑에 꼴이 날까요? 이상민의 마음과 태도가 그녀가 원하는 모습의 이상형으로 변화해가면 돼요. 어렵지 않죠? 변화에는 시간은 걸려요. 사람마다 변화와 실행력의 속도는 다르거든요. 심리학에서는 무의식 영역의 깊은 대화를 소통해 보면서 서로의 내면의 의식의 차이를 어떻게 공감할까?
연애 유효 기간은 이 년 육 개월이고 뇌과학에서는 그때 도파민을 유발하는 호르몬이 서로에게 어떻게 영성의 감동을 더할지. 네, 이런 스토리가 이 년 육 개월간 쌓여가고 그 안에 두 남녀가 거실에 있어도 친밀감이 느껴지고 편안한 사람이다. 그런 검증이 된다면 결혼에 꼴이 날 수 있어요. 네, 두 분의 러브 스토리를 여러분도 화이팅 해주세요. 감사합니다.